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정인영입니다. 자, 오월 구일 오늘도 행정법 가셔야죠. 가셔야죠. 자, 국회직 팔 급인데요. 아, 요번 문제는 정말 찾기 힘든 무슨 보물찾기 같은 문제? 아, 행정소송법 문제인데요. 소송법 문제는 솔직히 말해서 어렵게 내기는 정말 어려워서 못 풀 수도 있기 때문에 대부분 조문 위주나 또 명백하게 유명한 판례 위주로 문제를 내지, 막 최신 판례, 막 진짜 절차적으로 소송 절차에서 뭐 공격과 방어 방법에 증거 제출 방법에 막 엄격한 그런 걸 내진 않아요. 그래도 다행이지 않나요? 조문을 잘 보시면. 그것도 행정소송법은 소송법만 잘 하시는 게 아니라 심판법하고 비교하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오늘 문제 오월 구일인데요. 금요일인데 한번 살펴보고 또 주말 맞이해야죠. 가보겠습니다. 행정소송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자, 틀린 지문을 골라라. 자, 이제 행정소송법 뭐 많고 많지만 그래도 간단하게라도 정리를 해볼게요. 자, 행정소송법이죠. 사후 구제제도 중에 쟁송제도예요. 사후, 원래는 쟁송제도, 행정심판법이 있고요. 행정소송법이 있죠. 자, 이거 헌법부터 조금 유래를 봐야 돼요. 헌법 백칠 조 삼 항에 보면 행정소송을 하기에 앞서 소송 요거 절차를 하기에 전심 절차로, 전치, 전심 절차로 행정심판 절차를 둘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원칙이 임의적, 임의적 전심이고요. 임의적 전치고요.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필수적 전치로 돼 있어요. 전치로 돼 있어요. 전치, 전심, 전칙이 아니라 전치 이렇게 돼 있죠. 전치. 그래서 원칙은 임의적 전치가 원칙, 그 다음에 필수적 전치는 예외예요. 여러분 필수적 전치 이거 암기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다 많아요. 많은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그거 빼고는 그냥 여러분 시험에서는 임의적 전치라고 하세요. 자, 적어도 공무원 또는 교원, 국공립 교원을 포함해서 국공립 교원을 포함해서 자, 징계가 나오면 이거 행정심판을 반드시 거쳐야만, 소청심사위원회라고 하죠. 이거 거쳐야만 소송 갈 수 있어요. 운전면허 취소, 정지. 이거 반드시 행정심판 거쳐야만 소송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국세, 지방세. 여러분 국세에는 관세도 들어가고요. 다 들어가요. 이거 행정심판 안 거치면 소송 못 가요. 특히 국세 지방세는요. 요거 조세심판원이 있고 조, 국세청장에게 심사 청구할 수 있고요. 자, 만약에 이것도 저것도 안 하면 감사원의 감사를 받아도 되죠. 감사. 이 세 가지가 있는데 무, 여러 가지 행정심판 절차를 둔다 해서 모두 다 거치라는 건 아니에요. 그 중에 하나만 거치면 됩니다. 자, 감사원 변상금 재결. 이것도 반드시 재결까지 받아야만 소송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중앙노동위, 자, 구제 재결. 중앙노동위는 솔직히 소송 나오면 되게 중요합니다. 중앙노동위 구제 재결은 중앙노동위가 아니라 중앙노동위원장을 상대로 소송을 해야 되는 것도 더불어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요. 또 거기다 요 두 개는 재결까지 받아야만 할 수 있는 재결주의. 원처분주의는 안 돼요. 원처분주의가 아니라 재결주의고 나머지는 원처분주의. 예전에 여기 하나가 더 있었거든요. 그게 바로 아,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자, 보상금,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손, 그, 그 수용보상금. 그래서 이거 재결, 수용재결인데 이의재결이라고도 하고요. 이 수용재결을 반드시 중앙노동위, 자, 중앙토지수용위원회 거쳐야만 되는 이게 재결주의였어요. 필요적 전치였고요. 근데 그게 법이 개정됐어요. 임의적 존치로 바뀌고 또 재결주의가 아니라 원처분주의로 바뀌어서 여기서 빠져나간 거예요. 그리고 원처분주의고 그다음에 임의적 존치니까 여기서 빠져나가 버렸어요. 원래 여섯 개 외웠어야 되는데 그래서 세 개, 세 개인데 그래서 다행히 하나가 줄었어요. 그래갖고 가끔 나와요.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자, 수용재결, 이의수용재결이라고 하는데 그거요, 원처분주의고요. 안 거쳐도 되는 임의적 존치가 돼버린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암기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에 따라서 행정소송법이 여기고요. 행정심판법이 만들어졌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돼 있죠. 행정소송법을 준용해라. 그래서 대부분 행정심판법이 행정소송법을 거의 팔십 퍼센트 유사하게 갖다 씁니다. 그러면 행정심판법만의 고유한 것만 따로 외우시면 돼. 한 다섯 정도? 행정심판위원회. 법원 아니죠. 아, 행정심판, 첫 번째가 행정심판위원회. 얘는 청이니까요. 법원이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재결, 판결이 아니죠. 세 번째가 의무행 심판이 있어요. 의무행 소송은 없는데 부작위법 확인 심판은 또 없어요. 또 네 번째, 여기 간접강제도 있지만 그래도 직접 처분 신청 제도가 있어요. 직접 처분 신청 제도, 간접 강제 신청 제도도 있고요. 그건 이제 새롭게 들어오긴 했는데 꽤 오래됐죠. 다섯 번째 고지 제도고, 여기 제재 규정도 있어요.
아니, 행정절차법, 행정심판법, 행정소송법 다 고지제도 있는데 제조 규정은 오로지 행정심판법에만 있어요. 이 다섯 가지만을 좀 주로 중점적으로 하고요. 나머지는 소송법에 있는 거 심판법에 그대로 있어요. 공통적으로 있는 거예요. 이런 거 있잖아요. 처분사유의 추가 변경. 이런 거 공통적이에요. 그다음에 자, 제삼자 소송 참가, 제삼자 행정심판 참가, 참가제도 이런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집행정지, 집행부정지 원칙. 그러면서 예외적으로 집행정지 신청오와 직권, 신청오와 직권에 근거해서 집행정지 신청오와 직권. 근데 이게 가능한데 문제는요, 집행부정지가 원칙인데 집행정지 신청오와 직권이 되는데 집행정지 할 때 행정심판법에는 중대한 치하 손해 발생 우려 이렇게 돼 있는데 소송법에는 회복하기 어려운, 그러니까 회복하기 어려운 진짜 마지막이에요. 이럴 때 쓰는 거고요. 중대한 손해 발생 우려, 여기는 어, 회복하기 어려운 마지막 단계까지 않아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어, 행정심판법이 오히려 집행정지를 조금 더 넓게 인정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 발생 우려가 있을 때는 정말 이게 마지막이야? 이거밖에 없어? 이럴 때만 인정해 주겠다는 의미의, 그래서 긴급한 필요 있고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 발생 우려 있고 그럴 때 이게 심판법에 있는 조문인지 소송법에 이걸 냈어요. 치사하게. 또 여러분 소송 절차에서도 중요한 거 있죠. 신청으로만 되는 게 있고 신청과 직권인데 원칙은 신청과 직권이에요. 이 신청으로만 되는 거 또 따로 내면 그것도 힘들어요. 그 문제 나오면 그때 가서 또 정리해 드릴게요. 너무 내용이 많으면 또 버겁잖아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옳지 않은 거. 이 번 처분 등, 이게 절차법, 소송법, 심판법, 처분 등의 개념은 다 똑같아요. 근데 범위가 좀 달라요. 판례가. 절차법은 처분 그러면 대상자가 특정된, 그러니까 불특정 다수인을 대상으로 한 처분은 어, 절차법에는 안 들어가요. 자, 심판법에는 또 불특정 다수인을 대상으로 한 처분은 들어가지만 문제가요, 대통령의 처분과 행정심판 재결은 또 심판의 대상이 되지 못해요. 하지만 소송법에는 일반 처분, 불특정 다수인, 개별 처분 되고요. 대통령의 처분 또는 행정심판 재결도 소송의 대상인 처분이에요. 그래서 소송법이라고 돼 있으니까 처분이라 함은 행정청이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집행, 공권력 행사 또는 그, 그 거부, 그 밖에 이에 주는 행정작용. 요게 요게 행정심판법에는 요게 안 들어가거든요. 이게 소송법에는 들어가요. 어, 그러니까 중요한 거죠. 요게 이제 맞는 지문 맞아요. 심판법하고 다르다. 요거 살짝 벌써 냄새가 나죠. 두 번째, 당사자 소송이란, 오, 당사자 심판이 없거든요. 그거 보세요. 심판하고 소송하고 구별하면서 문제를 낸 거잖아요. 행정청의 처분을 원인으로 하는 법률관계에 관한 소송, 그 밖에 공법상 법률관계 지위 권한 효력, 네, 맞아요. 그래서 한쪽 당사자를 피고로 하는 소송을 말합니다. 세 번째, 취소소송은 처분 등 있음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있었다부터 일 년, 심판법은 구십 일, 백팔십 일 다 심판법 소송 구겨, 구별하는 거 맞죠? 맞죠? 일 년이 경과하면 못한다. 네 번째, 취소소송이 제기된 경우에 처분 등 그 집행 절차의 속행으로 인해서 생길 중대한, 중대한은 심판법에 써 있는 말이고요. 이에 반해서 소송법에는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 아, 이거 낸 거야. 봐요. 딱 문제 취지가 이거 심판법 소송하고 구별해라 이런 문제였던 거였어요. 요 부분이 틀렸죠. 따라서 소송법에는 이렇게 안 써있다. 나머지는 똑같아요. 긴급한 필요 있고 본안 계속되고 있는 법원은 당사자 신청과 직권에서 전부나 일부를 제하, 정지 결정할 수 있다. 나머지는 맞거든요. 이거 찾기 참 힘들지 않았을까요? 사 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오 번 처분 등을 취소하는 확정 판결은 그 사건에 관한 당사자, 행정청, 그 밖에 관계 행정청을 기소, 그래요. 기소 규정 있어요. 삼십일 조에. 이건 이십삼 조고요. 이건 삼십일 조고요. 아이, 뭐 내는 게 그렇죠. 딱 보면 알 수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 삼십일 조? 거부 처분에 대한 기속인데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정리를 좀 하세요. 사 번이 정답이었어요. 저랑 같이 가시면 보여요. 문제 취지나 문제를 왜 그렇게 냈는지. 자, 그러면 주말에는 우리 강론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정인영입니다.